먼저 활동 내용을 영상을 시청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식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기남부교구 광주 가정교회 천팔백 가정 이영대입니다. 먼저 이 자리에 설 수 없는 저에게 발표의 기회를 주신 하늘 부모님과 천진 참부모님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이번 이천이십 년 하계 사십 일 활동이 그 어느 때보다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참부모님 성탄 백 주년 및 성화 팔 주년 해이며 비전 이공이공 승리해입니다. 이렇게 중요한 시기에 참 어머님 자서전은 인류의 희망이요 인류에게 주신 은혜와 은총이 은총이요 전염병을 물리칠 수 있는 크나큰 선물이라고 확신합니다. 구약시대 전염병이 있을 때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르면 전염병을 피해가듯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도 참 어머님의 자서전을 받은 사람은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피해간다는 신념을 마음에 품고 활동을 하였습니다. 참 어머니의 말씀에 은혜가 넘치는 자서전을 들고 활동을 시작하면서 전도의 전도 환경 창조를 위해 최선을 다해야 한다는 생각으로 광주시의 선교 기반을 강화하기 위해서 지역사회 모든 기관장을 비롯해 유명 인사를 접촉하는 것이 우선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활동은 고위층, 시장, 국회의원, 시의장, 단체장, 읍면동자 비롯해서 사십 명, 평화대사 육십 명, 기업인 이십 명, 언론인 두 명, 스님 한 분, 일반인 백여 명을 전달하여 이백십 건을 완료했습니다. 활동을 하면서 비록 시장은 약하지만 나중에 장대하리라는 믿음을 가지고 중단 없는 전진을 계속해 나갔습니다. 참어머님 부디 건강하시옵고 선수무강하옵소서. 베풀어 주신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리옵니다. 기도하면서 자서전을 잘 받아주기를 간절히 바라며 활동했습니다. 작은 실적이지만 명함을 주고받은 것이 백이십 명이고 꾸준히 관리하며 전도해 나갈 것입니다. 평화의 어머니 자서전을 무기로 하여 광주시 전통시장과 지역사회에 홍보를 할 때 평화대사 중에서 후원을 하신 분도 계시고 광주 방송을, 방송을 창설하신 사장님은 앞으로 우리와 가정연합과 엠오유를 체결하여 우리가 가는 길 평화의 어머니 독생녀 참 어머님을 빛나게 하는데 협조하겠다고 밝혀 말씀해 주었습니다. 이번 활동은 하늘 앞에 사십 일 동안 조건을 세우고 십이월 말까지 목사님과 식구들과 더욱더 하나가 되어서 이백구십여 개 통, 리통과 천삼백삼십 개 반을 자서전을 전달하여 광주시 사십만 복귀하는 데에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그리고 코로나가 종식되면 참 어머님 자서전 승리 보고를 기필코 광주에서 열 것입니다. 승리하신 참 어머님께 기쁨의 보고를 봉헌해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